안녕하세요. 리플 XRP 초격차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오전 여섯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XRP 가격이 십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차트적으로는 뭐 정배열이 되었고 이상이 없습니다. 이것을, 어, 하락 이유에 대해서 찾기는 힘든 부분이고, 네 시간 봉으로 보면은 특징은 보시면은 거래량 가중, 어, 여기 검은색 거래량 가중이라는 것은 백 일 동안 이동평균선 플러스 거래량이 동반된, 여기 거래량이 제가 없어졌네요. 볼륨. 거래량이 동반된 이 이동평균선인데 여기까지 터치를 하고 일단은, 어, 회복하는 그런 그림들이 보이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지금 가장 큰 특징은 김프가 기존에 우리가 어제까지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즉 해외 거래소가 한국보다 더 비쌌고 한국이 쌌는데 그것이 급격하게 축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어, 네이버에 한번 보시면 환율이 또 공통적인 특징이 지금 보시면 천삼백칠십육 원, 요걸, 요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이 어, 강원화가 되었죠. 최근에 쭉 올라가다가 환율이 쭉 떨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일본하고 관세 협상을 발표를 했죠. 기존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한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십오 퍼센트로 확 낮췄죠. 확 낮췄다는 것은, 어, 그게 발표가 되면서 시장은 호재가 되었죠. 그게, 어, 쉽게 말해서 일본의 엔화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고, 원화도 이렇게 어제 발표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수출 관련 기업들, 현대차, 자동차 관련 기업들이 급등을 했었죠. 이게 같이 동반되는 그런 그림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내려갔고 김프가, 어, 없어졌다. 한 일 퍼센트가 축소되었다. 그런 가운데서 리플 엑스알피의, 어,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은 아직까지 덜 줄어들었습니다. 원래 삼십이억 개, 삼십삼억 개였는데 여기 보시면 생각보다 지금 가격 하락폭 대비해서는 좀 덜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 결론적으로는 이 지금의 조정이 당장 이제 오늘 공구 시부터 이제 끝났다, 다시 리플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가자, 그것보다는 어, 요 흐름에서 좀 더 지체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게 이제, 어, 제가, 어, 네이버에서 공유 드리는 자료인데 요거죠.
지금 제가 어, 다섯 시 기준으로 리플 총 거래량입니다. 어, billion 달러, 오십이억 이천만 달러. 그걸 이제 환산을 하면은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것만 공유를 드리면은 오늘자 오십이억 이천만 달러 칠조 천억이고 그 가운데서 업비트 이십 점 일 퍼센트, 바이낸스 이십일 점 구육, 빗썸 칠 점 사칠, 바이비트 칠 점 구사, 비트겟 육 점 구사, 기타가 삼십오 점 칠사 퍼센트 요렇게 해서 백 퍼센트의 구성비를 차지하는데, 그러면 이 거래소에서 어, 리플을 무엇으로 거래를 하냐? 오십구 점 일삼 퍼센트는 테더, 유에스디티로 거래를 합니다. 대부분 거래소는 각국의 통화를 테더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거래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저도 업비트에서 엑스알피를 삽니다. 사거나 아니면 유에스디티를 삽니다. 그것을 바이비트에 보내서 바이비트에 선물 롱을 합니다. 선물 롱을 하면은 바-, 그 유에스디티를 pegging해서, 그래서 짝으로 해서 어, 나는 리플을 상승에 베팅할 것이다. 리플 하락에 베팅할 것이다. 그렇게 대부분 거래를 한다는 겁니다. 그, 그렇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 통화가 이십칠 점 사육 퍼센트 원화 한국돈 케이알더블유가 이십칠 점 사육 퍼센트가 거래가 되고 있다. 어, 야, 한국돈이 저렇게 많이 거래가 되냐 라고 하실 때 제가 말씀드릴 수 없이 한국은 코인의 가세가 없고, 어, 모든 그 엑스알피 가격의 상승과 하락은 원화에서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요렇다라는 것이고, 지금 칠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어, 팔백칠십억 팔천만 달러, 백이십일조 원이 전 세계에서 리플, 리플로 어, 리플 거래에 사용이 되었고, 어, 원화의 구성비는, 어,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이십칠조 원이 사용이 된다. 이 가운데 이십칠조 원 가운데서 제가 볼 때 한 이십, 한 이십삼조 원, 이십사조 원은 세력 것이고, 나머지 일, 이, 삼, 사조 원 정도가, 어, 우리 개미 투자자가 아닐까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근거는 없습니다. 근데, 어, 아주 높은 확률로 그렇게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을 나타낸 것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요게 차트가 보는 방법이 밑에 빨간색이 총 거래 볼륨 billion 달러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오, 오십이억 이천만 달러 그러면 칠조 원 거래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이다 그러면 십삼조 원, 아, 참 일조 삼천억 원 죄송합니다. 이다 그러면은 원화가 원달러 환율이 그냥 천삼백 원이라고 천, 천삼백오십 원이라고 가정하면은 숫자 이다 그러면 이조 칠천억, 그럼 십이다 그러면은, 어, 십삼조 오천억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 가운데서 원화의 구성비, 원화의 구성비 이렇게 된다. 이게 이제 아까하고 연결돼서 설명을 드리면은 엑스알피 가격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올라가잖아. 올라가고 이렇게 되었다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 얘를 가정을 하면은, 어, 요 구간에는 원화의 구성비가 이렇게 낮고, 그러면 가격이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렇게 되는 것이고, 횡보할 때는 조금 내려가고, 그리고 가격이 오늘처럼 쭉 떨어지죠. 자, 업비트로 보면은 자, 이렇게 쭉 떨어질 때는 항상 이 원화의 구성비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저기 어, 올라가고. 근데 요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그러면은 야, 이렇게 떨어지는데 한국 사람들이 저렇게 많이 산다, 떨어지는 거 산다, 이제 매수 찬스라고 해서 사는 거 아니라고 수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송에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다. 그거를 꼭 인지를 해야 된다. 여러분들께서는 어, 투자자 관점에서 어, 그렇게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리고 전체적인 왜 떨어지는지, 시장 흐름 왜 떨어지는지는 어, 멤버십에서 설명을 드린다. 멤버십에 오시면은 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검색하시면은 어, 요 상, 시황에 대해서 상세하게 분석해 드린다는 점을 설명을 드립니다. 이 또한 상승장을 어, 가는 가운데서 거쳐야 될 하나의 어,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